박사님 준비 다 되셨으니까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개인사업자 병원 컨설팅 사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사업자 병원 원장님들은 개인사업자입니까? 법인사업자입니까? 대부분 다 개인사업자예요. 왜 개인사업자일까요? 우리나라 법에가 영리 목적으로는 의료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비영리 목적만 가능해요. 그 비영리 목적이란 거는 뭐죠? 재단병원. 재단병원이란 거는, 재단법인이란 거는 뭐죠? 전부 다 나중에 나는 이사장을 국가에다 기부 체납하고 나는 수익활동하다가 나는 월급 받다가 그냥 나는 국가에다 두고 가겠다 하는 게 재단병원, 공공성을 가진 병원을 뭐 재단병원이라고 그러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제 원장님들이 이걸 모르고 재단병원이 뭐고 어, 또 법인이 뭐고 개인이 뭐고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했어요. 재단병원을 하면 국가에서 지원도 좀 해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재단병원을 진행했단 말이죠. 지금 일궈놓고 병원의 수입이 많이 나고 있어요. 많이 나고 있는데 그 돈을 개인화 작업하려고 보고 자녀한테 좀 주려고 하니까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재단병원을 갖고 있는 분들은 고민이 뭐냐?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자녀가, 의사도 아닌 분도 꽤 많이 있고 자녀들이 어떻게 이걸 우리 가족화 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고요. 반대로 지금 내가 개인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은 개인병원의 소득이 꽤 높은 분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높고 또 자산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 개인병원 소득을 어떻게 하면 자녀 쪽으로 좀 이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병원 원장님들이 대다수다. 그런데 다녀보면 재단병원도 있다. 재단병원은 일반 법인과 좀 다르기 때문에 쉽게 이걸 법, 어, 개인화하고 유동화하는 데 제한이 되지만 그러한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오늘 강의 내용입니다. 아, 세미나 이야기 목약하고 있죠. 시월 이십일일이에요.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세미나에 대한 반응이 뜨겁다. 이 대표님들이 대부분 다 세미나 오셨던 분들 반응이 뭐, 세미나나 많이 들었다. 많이 다녀봤다. 수없는 세미나 많이 들었다. 내 인생 칠십 평생에 세미나를 한 열 번 이상 다녔다. 그리고 주변에 세무사, 회계사 이야기 많이 들었다. 그런데 갈증을 해소는 못했다. 세미나를 듣고 나서 내가 완벽하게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는 방향이 나왔다 라는 말씀들을 하세요. 그리고 이 일대일 상담을 하면 자기가 눈에 그, 뭐, 그 안개가 끼인 듯한 그런 느낌으로 계속 다니는 자산승계에 대해서 그 안개 끼인 것을 싹 거쳐버리는 그런 깔끔함을 느낀다고 그래요.
개인병원 사업자 좀 볼게요. 개인병원 사업자 컨설팅 사례를 좀 볼 텐데요. 개인병원 원장님들은 대개 보면 이런 고민들 하세요. 만나보면. 원장님 고민, 소득세가 많다. 아, 원장님들은 최고 세율이 몇 프로라 그랬어요? 제가 강의하고 왔죠. 최고 우리가 개인 소득세율 똑같잖아요. 소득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어, 지방세까지 보면 최고 세율 사십구 점 오 퍼센트. 거기다가 건강보험료 뭐 삼사백만 원대 내는 원장님들 꽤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세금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뭐냐? 세무조사에 대한 이제 그 리스크를 갖고 있어요. 예, 전문직 고소득 직군이잖아요. 그러니까 세무조사를 주기적으로 한다. 왜 세무조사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 강의에서 이야기를 하고 왔습니다. 아, 그 다음 상속 및 이제 원장님들도 이제 연세가 들어가고 이제 오십, 육십 돼가면 이제 병원 소득을 통해서 이제 부동산도 좀 사놨고 현금성 자산도 좀 만들어놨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자녀한테 좀 이제 물려주려다 보니까, 자녀한테 이렇게 증여하려다 보니까 세금이 너무 많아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이 세금 많다는 것은 상속 및 증여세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 근데 상속 및 증여에 대해서 고민하는 원장님들은, 젊은 원장님들은 상대적으로 거의 없다는 거죠. 원장님들 만났을 때 무엇을 봐야 될까요? 개업을 한 지가 얼마나 됐고 연령이 얼마나 됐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핵심 타겟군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개업한 지도 한 십 년, 이십 년 됐고 원장님 나이도 오십, 육십 뭐 이렇게 후반 이렇게 간 원장님들은 이미 축적된 자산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면 매우 귀를 쫑긋하고 여러분 이야기를 경청할 수밖에 없다. 상속 증여에 고민이 있고, 또 원장님들은 이제 인사노무, 사람들이 이제 직원들 채용에 관한 고민을 하고 있죠. 아, 은퇴 준비도 하고 있어요. 원장님들 이제 연세가 들어가면 자녀가 와서 병원을 뭐 물려받지 못할 상황인 경우도 상당수 많이 있죠. 또 그리고 은퇴하고 나면 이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라고 하는 고민을 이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뭐 금융종합소득세, 어, 현금성 자산을 이제 꽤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소득을 좀 분산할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이제 국가공무원 신규 채용 현황을 좀 봐야 돼요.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사회가 내 영업 환경과 사업 환경과 어떻게 밀접한 관계가 있는지를 좀 체크를 해야 아, 내가 좀 대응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이 보신 국가공무원 채용 현황을 보면, 어, 간단하게 내가 어떤 포인트를 잘 어, 짚고 어떤 포인트를 잘 관리해야 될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다. 사업가들은 여러분들도 잘 이런 포인트를 짚어서 이런 원장님들이라든지 사업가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고 컨설팅 자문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세무공무원이, 국가직 공무원이 많이 뽑지 않거든요. 최근에 뽑아낸 인원수로 보면, 어, 이천, 뭐 이천십오 년도 보면 뭐 엄청나게 천 명대, 천사십 명대 뽑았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구백팔십, 약 전체 세, 국가직 공무원 중에 십오 점 오 퍼센트를 세무직 공무원으로 뽑았어요. 그럼 전체 국가공무원 중에 십오 점 오 퍼센트면 많은 비율일까요? 적은 비율일까요? 엄청나게 많은 비율입니다. 그리고 국-, 세무직 공무원을 많이 뽑아놨다. 그럼 이게 무슨 의미, 뭘 의미하냐? 세무조사 전문가 양성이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종 이제 세무점검 및 대응 능력 향상이 필요하다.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냐? 뭐 소득세라든지 또 법인세라든지 가지급금이라든지 뭐 가업승계 관련 상속세 및 증여세라든지 이런 파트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민감하게 점검을 해 들어오고 상당히, 어, 과거보다도 더 많은 이제 이런 인원들이 세무공무원들이 체크하고 점검하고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 잘하고 잘 대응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 공무원을 좀 볼게요. 국가노동공무원이 이제 고용노동공무원이 많이 채용이 됐습니다. 고용노동공무원이 이제 이천십구 생활안전 분야라고 그러는데요. 생활안전 분야 팔백십구 명 중에 근로감독관, 그 당시 근로감독관이 이백 명 됐어요. 팔백 명 중에 이백 명이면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가까이 되는 거니까 엄청나게 많은 규모를 채용한 거다. 절대적인 숫자를 보지 마세요. 전체 채용 규모에 비해서 어떻게 그 비중이 많이 갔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백사. 그래서 이 근로감독 관리 강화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특히 이제 새 정부 들어서 근로감독에 대해서 매우 신경을 쓰고 있죠. 그 근로감독을 계속 신경 쓰고 있으면 이제 거기에 대한 인력을 더 뽑아야 되겠죠. 아마도 모르긴 모르겠지만 새롭게 뽑-, 어, 뽑는 이제 국가 인력은 또 고용노동 관련해서 좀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이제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근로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있다. 그러면 뭐냐, 근로계약서라든지 취업규칙, 최저임금이라든지 연차휴가 등 근로와 관계된 것, 또 중대재해와 관계된 매뉴얼, 관리 감독을 철저하게 잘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산재관리의 중요성이 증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작업환경 관리 및 위험관리 필요성이 내부돼. 이거는 법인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법인, 개인 다, 어, 직원을 고용해서 사업을 끌고 가고 있는 사업자들은 모두 다 해당이 되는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이제 병원 원장님들은 이 분야에 대해 취약하거든요. 환자를 만나서 진료 보는 게 집중하고 시간이 없죠. 다른, 어, 옆을 들여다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분야에 상당히 취약하게 노출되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원장님들은 이제 세미나도 잘 못 다녀요. 왜냐하면 쉬는 날을 자기가 정해놓고 이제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 쉬는 날에 맞춰서 세미나를, 어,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세미나에 오는 확률도 상당히 낮고, 그래서 뭐야, 일 대일 상담을 주로 이제 원하는데, 일 대일 상담도 자기 영업 근무 시간, 환자 보는 시간에는 금방금방 봐야 되는, 어, 언제 주로 요청을 하냐면 이제 오후 늦게 아니면 점심시간 때 잠깐 이제 막간 활용해서 이제 상담을 원하는 원장님들이 상당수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가 공무원을 보면 세무 관리, 세무적 대응 잘해야 될 필요성을 지금 대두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고용노동 관계에 대해서 잘 신경 쓰고 관리, 대응을 잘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아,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료 부담이 이제 많이 들죠. 건강 지역가입자예요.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는 어떻게 소득액과 소득점수가 있죠. 소득점수와 재산점수를 합산해서 세대, 에, 보험료를 결정하기 때문에 소득이 높고 재산이 많으면 보험료가 많이 나간다. 근데 소득을 딱 잘라서 법인으로 던져주거나 소득을 줄여주면 보험료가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율도 똑같다고 그랬어요. 원장님 세율이나 소-, 개인 사업자니까 소-, 세율이 최고 세율이 지방세까지 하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본인 원장님들에 대해서는 급여를 비용 처리를 못하죠. 세금 다 내고 남는 돈이 자기 돈이니까 급여가 지급이 불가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구조를 이제 법인으로 이렇게, 어, 사업 구조를 전환해 지금 구조 변화를 시켜주면 법인의 사업이익은 이제 구간마다 다르죠. 어, 지금 좀 세법이 개정된다고 현행 기준으로 보면 이백억 이하는 약 한 십구 퍼센트대를 이제 지금 법인세율로 가는 거죠. 원장님 현재 이익이 십억 정도 난다고 가정하면 지금 원장님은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세금을 내는 거고, 어, 만약에 저, 이렇게 법인으로 좀 던져준다 그러면 십구 퍼센트대, 지방세가 이십 퍼센트대 정도 세금을 낸다 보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세금을 내고 자녀한테 상속 증여로 가는 경우를 고려하면 이렇게 세금을 소득세를 많이 내고 또 뭘 한다는 겁니까? 상속세, 증여세를 또 최고 구간 내 그 오십 퍼센트 세율로 낸다는 거죠. 이렇게 간단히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설명 예시를 하면 원장님이, 어, 백억을 벌었다고 가정할게요. 백억을 벌었으면 얼마 세금을 내는 거예요? 단순 계산하면 소득세로, 어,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계산하면 오십억을 소금을 내는 거죠. 그럼 얼마가 남아요? 오십억 남죠. 오십억 남는 걸 그 오십억을 자녀한테 준다 그러면 얼마 세금을 또 낼까요? 단순 계산은 오십 퍼센트니까 뭐 공제 다 빼고 그 제외하고 논하지 않고, 그럼 오십억을 줬어요. 이십오억이죠. 그럼 결국 원장님은 백억을 벌으면 자녀한테 갔을 때 얼마 돈이 남는 거예요? 이십오억이 남는 거죠. 그런데 이걸 이렇게 구조를 바꿔주는 거죠. 그냥, 어, 원장님이 그렇게 백억을 버는데 똑같이 어디서 버냐? 법인에서 백억을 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법인에서 백억을 벌면은 주주를 자녀로 끼워 놓으면 법인세만 내면 되는 거죠. 이십억 나가는 거죠. 팔십억을 법인에가 쌓여 있는 거죠. 이 팔십억을 가지고 자녀들이 필요할 때 가지고 나가면 팔십억 가지고 가지고 나가는데 세금을 내지만 주식을 가지고 있거든요. 주식을 가지고 가지고 나가면 세금을 절반 정도, 약 한 이십오 퍼센트. 그럼 팔십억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내면 얼마 내는 겁니까? 이십억 정도 대략 내는 겁니까? 예, 그러면 육십억이 남죠. 그럼 결국은 자녀는 얼마가 남는다는 소리, 손해가 육십억. 이 구조를 짜기 전에는 얼마가 남는다고 그랬어요, 아까?
네, 백억 받아서 이십오억이 남는다고 그랬어요. 이, 이렇게 구조를 변화시켜주면 얼마가 남는다고요? 육십억. 그러면 이거 변화시키는 작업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된다는 거죠. 단 전제 조건이 있어요. 승계까지 고려하는 원장님들에 대해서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승계를 고려하지 않는 원장님은 법인세 절세 효과 이 자체로만 차입분에 대해서 효과만 있는 것 뿐인 거지, 승계까지 고려하는 원장님들은 상당히 자산 승계까지 고려한다 그러면 어, 세금이 줄여지는 낙폭 효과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 법인을 통해서 이제 활용을 한다. 도구를 법인을 통한다. 그런데 제가 좀 전에 서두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병원을 영리법인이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불가하다고 그랬어요? 불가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불가하다 그래놓고 법인 이야기를 꺼내냐는 거지. 그래서 지금 대체적으로 시중에서는 이게 이제 법인을 영리법인이 안 되는데 왜 법인 이야기를 꺼내냐라고 하는 질문하는 분도 있고요. 영리법인이 안 되는데 마치 모든 게 다 법인이 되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다니는 분도 있다는 거죠. 일 번 케이스와 이 번이 다 약간의 잘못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이야기하는 건 법인은 병원 경영지원법인 설립인 겁니다. 이게 완전한 영리법인이 아니라 전체적인 모든 개인 병원을 몽땅 다 법인으로 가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법인을 가져간다. 부분 법인 설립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웃소싱 형태의 법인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린 요양병원이 있는데요. 개인 사업자죠. 요양병원은 원장 개인 사업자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요양병원을 이제 법인 사업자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럼 법인 사업자는 뭐냐? 병원을 지원하는 법인이 하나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법인 사업자에다가 개인 병원에서 운영하는 개인 사업자죠. 사업을 양수한다. 개인 사업자 법인전환 강의하고 왔죠. 그거하고 유사하다, 똑같다, 업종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자산을 이제 양수도 하는 거죠. 법인 사업자로 양수도 하고, 그러면 이제 원장님은 매각대금을 현금으로 받는 거죠. 그러면 어떤 자산을 양수도 할 수 있을까? 병원에 있는 자산들 많이 있죠. 뭐가 있어요? 의료 장비, 검사 장비 같은 거, 이런 거 다 넘길 수 있다는 겁니다. 개인 사업자 운영하던 환자 운송용 차량, 뭐 이런 거 수송용 차량이 있었다 그러면 차량 같은 거 다 넘길 수 있고, 병원 입원실 같은 게 있다 그러면 침대, 베드 같은 거, 병원을 직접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자산, 비품은 다 넘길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개인 사업자는 장비와 인력을 최소화 남겨두고 다 넘어가는 거죠. 병원을 운영해야 되니까 다시 여기로부터 임대를 받는다, 리스를 한다라는 개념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 이제 임대 수입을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비품, 유통, 급식이 있다. 병원에 그 식당이 있잖아요. 식당을 여, 여러분들 다녀보면 큰 병원 가보면은 병원 급식사 병원에 직접 합니까? 다 외주 줬습니까?
다 외주 줬죠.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법인 사업자에서 의료 아웃소싱 형태를 진행한다. 그래서 사용료, 임대를 줬으니까 사용료 매출을 회수를 하고, 여기서는 이제 위탁 및 장비 임대 계약을 했으니까 사용료를 줬으니까 여기서는 뭘, 무슨 비용 처리가 가능하죠? 오 년 이상 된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의료 장비들이 감가상각이 다 끝나버렸어요. 감가상각이 다 끝나서 비용 처리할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의 없어요. 매출 거의 비용 일부하고 거의 소득이에요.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뭐죠? 소득은 그대로다고 가정을 하면 비용 처리할 게 없으니까 세금을 많이 낼까요? 적게 낼까요? 많이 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구조로 바꿔주면 사용료를 나가죠. 감가상각은 안 되지만 사용료가 나가니까 비용 처리가 됩니까? 안 됩니까? 비용 처리가 되니까 소득액이 줄어든다. 그러면 어, 소득세가 줄어든다. 이 비용 처리가 된 금액은 누가 비용을 가져간 겁니까? 법인에서 가져갔다. 이 법인을 주주를 누구로 해야 될까요? 자녀로 해야 되겠죠. 결국은 아버지 소득을 어디로 이동시키는 효과가 있냐 하면 자녀 법인으로 이동시키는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어떤 형태로 가냐? 이전 대상을 보면 비품이 있고 의료기기가 있고 차량 운반구가 있고 미화 인력, 뭐 원무 인력, 뭐 폐기물 처리, 식당 인력, 부식비, 소모품 이렇게 다양하게 있을 수 있어요. 병원에 따라서. 이걸 자산 이전 형태로 가져가는 겁니다. 자산 이전을 가져가면 계약종이 임대차 계약이 되는 거죠. 자산 이전이니까. 아, 근로자를 넘기는 근로자 파견 및 업무 위탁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탁 계약이 되는 거고, 법인과 어, 업무 대행을 하면 위탁 계약, 병원 급식도 위탁 계약, 어, 구매 대행도 위탁 계약 형태로 계약서가 나오죠. 그래서 임대차 계약이 나올 게 있고 위탁 계약이 나올 수, 나오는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웃소싱 사례를 보면 원장들이 이게 해도 되냐라고 묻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요. 다 하고 있다 보시면 돼. 대부분 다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웃소싱을 하고 있는 데가 병원 보조라든지 외래 보조, 간호 보조, 원무, 기록, 물류, 약제, 사무, 비서, 교환실, 뭐 시설, 간병, 차량 운행, 주차, 미화, 보안, 급식, 매점 이런 게 다 아웃소싱이 가능하다. 이 아웃소싱은 왜 가능합니까? 마음대로 가능합니까? 어디에가 나와 있어요? 가능하다고 이런 것들이. 법에가 나와 있어요. 법에가. 어디 법에가? 무슨 법에가 나와 있어요? 이런 게 가능하다는 게. 의료법에가 나와 있어요. 의료법에. 의료법에 따라가야 돼요. 의료법에. 의료법을 위반하면 병원이 갈 수가 없어요. 진행될 수가 없어요. 의료, 의료법에 따라서 진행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내용이 의료법에 있고, 지금 제가 여기서 어, 이야기하는 뭐 장례식장도 다 외주화 가능하거든요. 장례식장은 어디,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장례식장 어디 법을 따라가야 돼요? 의료법과 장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가야 돼요. 자, 매점, 급식, 이거는 어디를, 어디 법에 따라가야 되는 겁니까? 의료법과 의료법에 명시되어 있고 의료법에 따라서 뭐죠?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컨설팅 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의료법도 이해를 해야 되고 장사 등에 관한 법률도 이해를 해야 되고 식품위생법에 관한 내용도 이해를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뭐죠? 상속 및 증여세, 법인세, 소득세에 대해서는 이해는 기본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걸 다 이해를 하고 컨설팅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냐는 거죠. 원장이 주변에 세무 전문가 많이 있잖아요. 세무 전문가는 그 세무 관련해서 예를 들면 상속세 및 증여세, 소득세, 법인세 쪽은 조언해 줄 수 있어요. 그것도 범위도 광범위하지만 조언해 줄 수 있겠지만, 이런 장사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식품위생법에 관한 내용을 조언해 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되는 게 이게 말이 되냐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들은. 거기까지 폭넓게 이해가 되어 있으면, 아, 이런 구조가 이해가 되네, 좋은 방법입니다 이야기해 줄 수 있을 터인데, 거기에 대한 폭넓게 이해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제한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그런 분들한테 가서 자문을 구하면 부정적인 시그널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서 제가 장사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식품위생 법률, 의료법 다 보여드릴 거예요. 어디가 나오는지. 아웃소싱 형태 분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의료기관이 크게 보면 병원이 보면 진료 업무가 있고요, 행정 업무가 있어요. 병원도 가보면 의사가 있고 의사가 아닌 분이 있죠. 행정 업무. 또 의사와 관-, 의사가 직접 진료와 관계된 뭐 장비도 있지만 간접적 장-, 비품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진료 업무와 행정 업무로 나눌 수 있다. 영리법인이 안 된다고 그랬죠. 영리법인이 안 되는 분야가 뭐 어떤 분야냐? 이 분야예요. 진료 업무는 영리 분야로 갈 수 없다. 이게 법인을 통해 한다, 법인전을 한다 그러면 몽땅 다 가버리면 뭐가 된다고요? 불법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만 넘겨야 된다고요? 행정 관련 업무, 진료 업무는 남겨둬야 된다. 왜? 법률에가 진료 업무는 영리법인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단 재단법인, 공익성을 띤 재단법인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의료기관과, 여기는 의료기관을 그대로 두는 거고요. 여기는 주식회사로 전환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